안녕하세요, 머니맨입니다. 오늘은 송해공원 연못에 왔습니다. 연못에 절경이 있어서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에 보시면 우와, 한쪽 벽면에 얼음이 가득 얼어서 절경을 이루고 있습니다. 너무 경치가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여기서 와서 즐기시기 바랍니다. 우와, 얼음. 여기 방바닥도 얼음이 거진 60% 정도가 얼어 있습니다. 하지만 깨질 위험이 있으니까 들어가시는 거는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와, 너무 좋습니다. 송해공원 구름다리 밑에입니다. 송해공원 구름다리 밑에 송해 옥연지 송해 구름다리입니다. 우와, 여기는 더 절경입니다. 우와, 우와, 한쪽 벽면이 다 얼음으로 뒤덮여 있네요. 아, 좋아요.